불꽃, 시인 나태주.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. 오래 보아야 사랑스럽다. 너도 그렇다. 오늘은 제7회 불꽃 문화제를 마지막으로 43년의 스승님이 늘 마음에 간직하고 계시는 추억을 더듬어 제자들과 회포를 푸는 담화를 나누는 시간을 만들었습니다. 군남 초등학교 7회 졸업생을 첫 걸음으로 선생님께서 부임해 오셔서 20세의 어린 나이로 저희를 열심히 가르치시고 6학년을 졸업시키신 은혜를 늘 간직할 것입니다.
털로 된 귀마개를 하고 왔어요. 응? 토끼털로 이렇게 귀마개를 하고 왔는데 축구 그 서리빨이 날리고 할 때 그 입에서 그 김이 허옇게 나올 때 귀마개를 하고 왔는데 내가 그때 임재삼 씨 귀에 얼음 베긴 것 같았는데.
귀에는 안 베겼고요. 그 전에 우리가 그 신발이 부실했고요.
응. 응.
버선 양말이 부실해서 발의 동상은 많이 봤었어요.
그래.
네.
얼음 베겼던 것 같아.
얼음에 발에
그 얼음 베겼다는 것은 동상 걸렸다는 겁니다. 지금 다 나섰지?
그리고 예. 아, 지금 안 나섰어요. 이거 발톱 하나가 빠져갖고 안 나오네.
<laughs> 옛날 궁십할 때 얘기입니다.
그리고 우리 집에서 그 학교까지 가야 거리가 3km에 정확하게. 3km. 10리는 안 되는데 그걸 제덕이라고 한번 일어나 보셔. 임재덕 씨?
제덕이.
저 친구하고 둘이 꼭 다녔지.
튼튼하니 믿을만하다.
<laughs>
임재삼, 임재덕. 네, 고마워요. 상거리에 학교가 있었는데 상거리에 그 유리창이 유일하게 있는 집이 있었어. 그 교회에 유리창이 있었고 학교에 유리창이 있었고 그리고 가정집에 딱 한 집 유리창이 있었어요. 여러분 이거 참 희한하지요? 유리창이 있는 집이 있다고? 그때는 그랬어요. 그러니까 유리창이 있는 집이 <laughs> 없었다는 얘기인데 그 동네에 유리창이 딱 있는 집이 하나 있었어요.
저희 집이요.
<laughs> 어째 그렇게 유리창이 있었어? 그 집은?
아, 아버지가 대목수시라 그러니까 학교를 짓고 오셨거든요. 그러니까 학교 짓고 이제 저희 집도 지어갖고 이제 기와집으로 해서 그래서 유리창이 있었죠.
와, 그 대목수였다 이거지. 그 대목수라는 것은 큰 집을 짓는 그런 그 큰 목수라는 뜻이고요. 소목장이라는 거는 이제 조그만 상이라든가 이런 걸 만드는 목수라고 생각이 됩니다. 우리 유석근 명장 같은 분은 이제 소적 소목장이고, 이제 대목장은 이제 큰 집을 짓는 그런 목수인데, 잘 살았던 거야.
네, 잘 살았어요 그때. <laughs>
<laughs> 언니도 오셨죠? 어디 있어요? 네, 아, 네, 네. 부잣집 따로 오셨어요? <laughs> 그렇게 하십시오. 네, 네. 감사드립니다. 저기 말이야, 정옥 씨, 이제 얘기하자.
네. 네.
그 중학교를 못 들어가갖고 내가 좀 마음이 아팠어. 내가 좀 용기가 있고 조금 그렇다면 정옥 씨 입학금이라도 내주고 갔어야 되는데, 그 정옥 씨가 공부를 잘했어. 공부를 잘했고, 그래서 내가 졸업한 뒤에도 그 집에 가끔 갔었어.
오셨더랬어요. 네, 오셨더랬어요.
가끔 갔었고, 광덕이도 마음이 아팠고, 그래서 중학교 안 간 친구들에 대해서 마음이 아팠는데, 뭐 그런 거 관계없이, 근데 한번 물어볼게. 저기 정옥 씨는 딸이 몇 살이야?
딸이요, 45살.
우리 아들은 몇 살인가? 마흔 몇 년생이야? 우리 아들은 77년생이야.
우리 딸이 77년생인데요.
그러니까 우리 아들하고 자기 딸하고 같은 거야. <laughs> 손자는 몇 살이야?
손자요?
응, 손자.
지금 대학교 다녀요.
우리 손자는 크게 우리 딸 아이가 지금 중3인데 <laughs> 손자가 나보다도 더 먼저 어른이 돼가지고 이렇게 뒤집혔어요. <laughs> 그게 인생이고 그게 우리 삶이 아닌가 그런 생각이 들어요. 이따가 우리가 이제 노래를 부를 텐데, 이따가 정옥 씨는 여기 MR 있는지는 모르겠는데 그네 한번 불러볼래?
그네요.
지금 부르라는 게 아니고, 내가요 운동을 못 해가지고 체육을 거의 안 했어.
네.
그 미안하게 생각해. 벌만 주고 운동장만 뛰고 그랬지 체육을 안 했어. 김종길 선생은, 오학년 선생은 체육을 참 잘하고 그랬는데 내가 그래서 그 미안하게 생각해.
그래도 그때 다른 선생님들이 체육을 많이 하셔가지고 저희들 많이 했어요.
미안하게 생각해.
<laughs>
<laughs> 이거 참 미안한 얘기예요. 대신 그 내가 오르간 실력도 부족한데 뭉댕이 하나를 갖고 그건 내가 기억해. 이걸 가지고서 예, 리듬을 맞추면서 이놈 자식들 이런 것 때문에 개끌어가는 소리를 한다 그러면서 말도 안 되는 노래를 시켰어요. 옛날에 금잔디 이런 어려운 노래도 <laughs> 시키고.
그래서 그때 가곡을 많이 배웠어요.
아이고야 미안해. <laughs> 말도 안 되는 초등학생들한테 이따가 한번 들어보시기 바래요. 이 조정옥 씨가 이제 그네라는 노래를 부를 텐데 그게 이제 금수현 작곡에다가 김말봉 작사인데 아주 어려운 노래입니다. 근데 초등학교 6학년 때 배워가지고 아주 떨어가게 잘 불러요. 이따 한번 들어보시기 바라고요. 아이고, 광필 씨 좀 얘기해보자. 광필 씨는 나한테 맞은 적 있어 없어?
저는 맞은 건 없어요.
없대네.
네.
아이고 무슨 소리야. 왜 안 맞았을까?
저는 저기 한 지금도 어디가 맞은 적이 없고요.
없어?
네.
나한테 말이야.
아, 맞은 적 없어요.
<laughs> 맞은 적이 없대.
내가 한번 두들겨 팼잖아.
저는 곳에
자기가 뵀어? 오 그래?
말을 안 들어서.
아니 나한테 말이야, 나한테.
저도 선생님한테는 안 맞고요. 그 김종길 선생님한테 한번 맞은 적 있어요. 그 책
아 나는 많이 팼는데.
들고만 다니셔서 대략
잠깐만 회장님 잠깐만. 맞는 걸로 따지면 제가 제일 많이 맞았어요.
<laughs> 그래서 사장이구나.
그 저기 초등학교 6학년 뭘 알겠습니다. 담배를 폈다고 난로가에서 담배 폈다고 빨갛게 껴놓고 문 밖 저 교실 밖에다 무릎 꿇고 다섯 놈이 가서 이렇게 섰었어요. 무릎 꿇고.
거기 누구야? 정복 사장, 강정복 사장하고
나 명철이 상식이 저기 있어. 한상식이 왔어요 여기. 한상식이 용진이, 예, 용진이 또 한 놈이 누구죠?
상식이, 아하, 상식이.
네 다섯이 거기서 돌러 앉아가지고 그때 뭐 담배라고 뭐 있겠어요? 종이 말아가지고 이렇게 난로에다 놓고 이렇게 피다가 걸렸지 뭐 그거를 누가 또 일렀어.
풍년초.
미안하다.
그래가지고 무릎 꿇고 빨간 반지도 입었는지 안 입었는지 기억이 안 나지만 하여간 그 저 뭐야 무릎 꿇고 나가서 바깥에 나가서 손 들고 서 있었어요.
지금 같으면 저 인터넷에 나오고 그냥 아동 학대라 그래서 신문에 난다.
그것도 하도 떨다가 추워가지고 도망가려고 하다 선생님이 그때 들어와서 억지로 들어왔어.
미안해. <laughs> 미안해.
그리고 그때 선생님이 그 이게 때리시는 것보다 걸상 들고 벌을 많이 세웠어요.
아,
복도에다가. 그거는 많이 해봤어요.
아, 맞기도 많이 맞았어. 그때는 저 초등 학교를 처음 왔다 보니까 기를 잡아야 되겠으니까 무조건 그저 기합이나 이거 안 하면 안 되는 거예요.
이것도 있었어. 내가 어려가지고 이것들이
예. 다 잡아 60몇 명을 잡아야 되는데 어떻게 그거 안 하면 안 돼요.
깜보나 나를.
맞아.
그럼 그렇게 해야
그리고 키까지 작고 말이지 운동도 못하고 그러니까.
아, 나는 안 맞았어.
그 억신 놈들을 어떻게 잡아요? 그렇게 해야 잡지. 예.
저는 안 맞았어요.
아, 참, 그리고,
한 번도.
그래요?
예.
아, 선생님, 그리고 이거 기억나세요? 우리가 제자들을 처음 만난 지가 그 80년대 초일 거예요. 저 개울 건너 그 찻집에서. 기억나시나요? 그때 그 아래층을 오시는 걸 위에서 보고 있었는데 안 올라오시더라고. 그래서 한참 있다 올라오실 때 이제 물어봤더니 선생님이 뭐라고 하셨냐면, 너희들이 나를 때리러 왔는지 좋아서 왔는지 한참 걱정하다 올라오셨다고 하더라고. <laughs> 그때 그런 말씀 하셨어요.
유기준 씨가 육본에 육군 중령으로 근무를 하러 간다고 하면서 샘터에 난 글을 보고 찾아왔어요. 중간에 끊겼는데 그러면서 그때 제가 교감 나가기 전인가 할 때 40대 중반인데 왔어요. 그런 뒤부터 연결이 됐는데 유기준 씨는 안 왔죠? 지금 시카고에 산다는데 유기준 씨 부인이 와 있는 것 같지?
부인이 왔어요. 부인.
한번 일어서 보세요. 네, 일어나 보세요. 네, 미국 사람입니다. 네, 네, <laughs> 네. 네, 유엔 그 파견하는 그 부대에도 가 있었고, 저기 유기준 씨밖에는 뭐 대학 나온 사람 없지. 미안한데.
저 농업대학 나왔습니다.
농업대학 나왔어?
저도 한기식이 또.
한기식이.
어?
예.
한기식이?
한기식이?
네.
한기식이는 공무원 안 했니?
아니, 대학교 나오고 대학을 나왔죠.
아,
수원 농대 나왔어요. 수원 농대.
서울농대 나왔죠.
서울농대?
수원.
서울대학교?
수원이야, 수원.
이야, 아니, 수원농대, 서울대학이에요, 서울농대. 와, 생각을 좀 바꿔야 되겠네. <laughs>
그래서
어? 무슨 대학 나왔다? <laughs> 알았어. 나는 통신대학 나왔어. <laughs> 하여튼, 근데 우리 저 광필 씨는 그 심부름 많이 했지.
심부름은 좀 했죠, 제가요.
그 우리 외할머니에 대한 기억을 많이 하는 것 같아.
네.
우리 외할머니에 대한 기억을 한번 얘기 좀 해주세요. 나도 한번 듣고 싶은 게, 외할머니가 제가 6학년 담임이라고 1년 동안 오셔서 밥을 해주셨어요. 참 제가 우리 외할머니 생각하면 마음이 아픈데, 그러니까 빚만 지고 빚을 하나도 못 갚은 분이 부모님들이고 다 그런데 그 중에 더욱 그런 분이 우리 외할머니인데, 외할머니 기억나세요?
아니요.
응?
지금 돌이켜보면은, 점심시간 되면은 한 20분 정도 되는 데 가가지고 도시락을 싸놓은 걸 가지고 제가 들고 왔어요. 근데 지금은 도시락이 아니고 이런 쟁반에다가 반찬 이렇게 하고 식사하고 그걸 보자기를 싸놓은 걸 제가 들고선, 네.
내 도시락을? 광필 씨가, 아, 내가 또 되게 미안하다. 심부름을 너무 많이 시켰어요. 응?
공주시를 도착하니 골목길 곳곳에 선생님의 시를 볼 수 있어서 너무 행복합니다. 당신의 그 넓은 가슴속 사랑으로 저희들을 키우셔서 오늘의 건강한 모습으로 선생님을 찾을 수 있어 감사합니다. 늘 건강해 주시면 더 좋은 스승님이지요. 감사합니다.